아, 그나저나 언니 잘한다고 소문이 났는데.
아유, 무슨 또, 어디까지 났어?
아니, 제가 봤어요. 제가 봤는데 잘하시더라고요.
아, 아,
하지만 저한테 안 돼요.
수박 나 응꼬 터졌다고 아예 찢어졌다고.
왜 깨박이?
어? 너 어떻게?
진짜? 나 후시딘 발랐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해요.
깨박이.
빼비땡 중복 아닌가?
누가 중복이라고?
깨박이 형.
박송이 왜?
아, 오케이, 오케이.
개판이구나.
있구나. 오케이.
그냥 돌았구나. 누나가 좀 술을 마신 것 같은데 제가 대신 사과. <coughs> 아니 뭐야, 지금 들어가면 돼 이제? 저도 제 눈을 의심해서 지금
여기 디코 채널에 보면 있어.
레나암님
오케이 한 10초
비밀번호
별풍선 5개
동안 가만히 있었지
노출 주의.
감사합니다.
않습니까? 이거 누나가 돌아버렸네.
레나암님 어그로 다들 부탁드립니다.
시발.
그러기에는 성태형 까까레이지 가고.
아, 전화야 너 근데 진짜 파이랑 무슨 사이야? 이런 거는 나한테 말해. 내가 진짜 좀 비밀로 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이거 야, 남자하고 여자 사이에 뭐 당연히 무슨 사이인데 뭐 썸이야 뭐야?
무슨 사이기는 하지. 응. 남매 사이지.
꼭 그러더라. 어? 뭔가 친근한 것처럼 뭐 남매 사이다 해놓고 갑자기 어느 순간 우리 둘이 사귀입니다. 그게 씨발 맞는 스토리야? 어? 맨날 갑자기
난 형처럼 근데 형처럼 단둘이 술 먹고 그러진 않아.
야!
영화 보고.
아, 이 새끼 어이. 아니 그리고 나는 아직까지 너가 그 깨미네 춤 처음 알았어. 어? 처음 알았는데.
그러면 그 깨미래는 진결입니까?
네.
진결입니까? 저기 화장실 가보니까 칫솔이 막 몇 개 있고 여자 화장품 가방이 있던데 안방에.
조만간 보여줄게.
아니 내 주위에서도 얘기 많이 하더라고 친구들이.
조만간 딱. 아 그래?
나 형네 집 갔다니까 그분 그거 많이 봤다고. 족결하는 거.
족결이란 아트라의 아트.
아 그리고 내 친구가 그래. 내 친구가
분명 참가를 4명 했는데 왜 3명밖에 없어 팀에는. 그러면서 상대방들이 3명에서 이렇게 나가니 계속 상위권 팀 되고 이렇게 잘한단 말이야. 그러면서 카드를 하나 숨겼어, 일부러 카드를. 그리고 1등 하자마자 바로 짐 싸서 나가. 그러면 거기서 진짜 깐지야. 거기서 씨발 노잼이라 우리가 혹시 노잼이라서 연습 안 하는 건가? 그러면서 더 이 열기를 뛰게 만드는 거지 현장에다.
11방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일찍 가고 싶다고
어.
무튼
솔직히 말해. 아가리에라.
이거 이제 내가 개소리 하도 짓거리니까 이제 그냥 자연스럽게 무시해버려.
수목티님 별풍선 18개
<laughs>
나 왔어.
감사합니다. 입만 뒤지게 살아가지고.
우리 팀이 저번에 나한테 오케이 거기까지 했는데 온라인에서 1등에서 존나 멋있었다.
미국의 바바 물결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오 역시 오케이 거기까지 팀명 오진다 포스.
애기들 눈 바르는 거 있다. 그거 뿌리면 돌아.
오프라인 때 꼴등 하니까 오케이 거기까지 하니까 씨발 꼴등 팀이 됐어. 이런 족같은 경우가 이게 등수에 따라서 여러분들 진짜 팀 그 포스가 달라 보이기 때문에. 그럼 우리 팀 있나 봐야겠다.
아,
여보세요?
하위.
뭐야 누구세요?
하위 깨박이.
누구지 여기? 수박이니?
뭐야?
깨박이 하위.
누나 나는 사람 아니야?
누구시죠?
뭐야 수박아 너 왜 여기 있어?
나가주세요.
아, 전화야, 안녕.
<laughs> 어?
상당히 역같구나. 수바 너 요새 뭐 잘한다며 스크림.
역 같다고?
서윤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지원이님.
아, 네, 반갑습니다.
존목질 오지네.
아, 언니라고 부를게요.
아, 그럼 서윤이라고 부를게.
저 배틀그라운드에 언니가 없거든요, 언니밖에.
어,
뭐야 매기는 거야?
아니, 맥이라니.
아, 언니가 나밖에 없다.
아니, 저도 나이가 많아가지고.
어, 서윤이 몇 살이지?
저는 20대예요?
그러니까 20 그 뒤에 숫자를 좀 말해줬으면 좋겠는데.
아니요, 그냥 20대예요.
아, 나인이구나, 나인.
네. 아, 20대입니다.
아, 많이 저기 얼마 안 남았어. 금방 간다, 금방.
아, 그나저나 언니 잘한다고 소문이 났는데.
아유, 무슨 또, 그, 어디까지 났어?
아니, 제가 봤어요. 제가 봤는데 잘하시더라고요.
어.
하지만 저한테 안 돼요.
아,
수바 나 응꼬 터졌다고 아예 찢어졌다고.
왜 깨박?
어? 너 어떻게 너 야, 이 멍청한 자식아, 그 후시딘
진짜? 나 후시딘 발랐어?
좆결충이라고요?
바른다고, 이 새끼 아프면 다 후시딘 발라야 되는 줄 아나 보네?
아, 저도 우결 하나 할까요?
아, 근데 왜 할 사람이나 있긴 언니?
후시딘을 바르나, 씨.
감사합니다.
발버치 바르면 그거 죽는 거잖아, 바로.
콜라공주님 별풍선 5개
네?
예쁜 척 하는 게.
감사합니다.
나는 형이 그냥 대회 날에만 와도 돼.
뭔 날? 무슨 날?
대회하는 날만 와도 된다고.
아이, 장난하나, 씨. 내가 용납을 못해, 어?
아, 나 지금 만화책 보는 줄 알았어.
갑자기, 씨. 아니, 갑자기 뭐, 그니까, 청춘 만화야, 뭐야, 왜 이래? 어제 5등 한 번도 못 해보지 않았어? 딱 중위권만 하고 거기서 멈췄는데.
어제 형 있을 때 좀 안 좋았지 우리가.
아니, 딴 말에, 아, 올가 끼고 싶다는 거야. 뭐야, 난 너희 진짜 속내를 모르겠어.
아니 그냥 아니 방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요 그 뭐 정치하는 게 아니라 아니 그냥 형이 있을 때 형이랑 할 때가 안
아야, 아야, 나도 상관없어. 나 진짜 내가 이렇게 하는 게 민폐일 수도 있으니까, 진짜로. 아야, 진짜로. 아, 나 진짜 그런 거 없어.
너 무시하는 애들한테 오늘 제발 한번 보여줘라.
좋았다 이거지. 뭐 형이 있어서 안 좋았다는 게 아니라 왜 그렇게 생각해?
아야, 자꾸 그, 이상하게 들리니까 나 이거, 아, 337 감사합니다.
아 이상하게 듣지 마. 아니 뭐 형이 못했다는 게 아니라 그냥
두 개.
감사합니다.
그때가 그랬다고.
까꼬마님 감사해요.
제이슨님
죽을 때까지 깨박형이랑 팀하다가 그냥 광탈하더라도 절대 안 버릴게요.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옌 채팅.
깨박이 형 화이팅하자 화이팅하자.
다 오네, 빨리빨리.
나 형이 너무 좋다. 어?
나도 우리 팀이 너무 좋아.
2 hours later.
집에 있다, 집에 있나?
아,
두 명이다.
나이스. 이거 집 이거 하나 둘 셋 하면 잡을 수 있겠다.
저 확실 되겠는데?
하나 둘 셋 해. 이거 하나 둘 셋. 아니 하나 둘 셋. 오케이 나이스.
노란핑 들어가서 엎드리면은 각 안 나와.
1번 핑 가라 가면 누울 수 있대.
노란핑 저기 가면 돼 그냥. 안 나와 각. 여기 가면 각 안 나와.
응.
연막 쳐놨어, 나 오면 돼.
여기서 앉아서 보든 엎드리면서 보든.
아,
뒤!
뒤.
리리리리리리리리 올라왔다.
깨박아, 뒤!
확인 찍어 그냥. 점수 먹어야 돼. 한 명 더 있다.
아, 저기.
왼쪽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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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는데.
씨발.
잘했는데.
아, 까비.
이거 진짜 잘했는데.
아, 총알 다 썼어.
아, 저기서 땡겼네, 근데.
응.
아, 다 닦을 수 있었는데.
아니, 근데, 나 처음부터 계속 노란핑 가서 엎드리라 그랬는데, 이거 말 너무 안 들어. 방금 거는 진짜 좀 심각했어.
아, 킬은 내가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근데 힘싸움 했을 때 해주는데.
형, 딱 말할게. 형, 무능한 아군은 유능한 적군보다 위험해. 알겠지?
아, 씨, 이순신이야? 아니, 뭔 소리야? 뭐라고? 무능한 뭐? 무능한, 오늘 무능한.